자, 셀레스트 누구 추천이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누가 하자고 했는지도 기억은 안 나는데요. 여기까지입니다. 원래는 뭐 스타, 하트, 딸기 아무튼 뭐든 간에 아 저렇게 생겼구나. 아무튼 모아야 되는데 저는 그런 노가다 안 하고요. 무엇보다 게임이 거지 같아요. 평가를 해보죠. 뭐라고 해야 될까? 일단 스토리는 좋은 것 같고요. 스토리는 자아성찰? 그리고 뭔가 이겨낸다는 느낌은 좋은데, 그리고 BGM도 좋아요. 근데 난이도가 개판이에요. 아니, 원래 이 게임이 그런 어려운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미쳤어, 난이도가. 마지막 부분은 진짜 미쳤어요. 귀엽다. 캐릭터는 참 귀여워요, 애들. 정말 캐릭터 보고 스토리 보고 그것만 보고 만약 이 게임을 고르셨다, 잘못 고르신 겁니다. 정말 잘못 고르신 거예요, 그거는. 절대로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. 보조 모드를 선택해서 하는 게 아니라면요. 저도 마지막엔 결국에는 보조 모드를 선택하긴 했는데 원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봐요. 확실한 건 미쳤어요, 이 게임은. 욕을 바가지로 하던가 해야지. 하지만 이 게임에서 얻을 건 세 가지입니다. BGM, 캐릭터, 스토리. 그래픽은 뭐 그냥 so so고 캐릭터가 나왔으니까 됐고. 근데 진짜 게임 레벨은 미쳤어요. 이걸 사람 깨라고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, 일단 제가 패드로 했기 때문에 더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일단 패드로는 이 게임을 하는 건 정말 비추입니다. 제가 패드로 했지만 이건 미친 짓이에요. 아 진짜. 그냥 하실 거면은 키보드로 하시고 그냥 제가 한 거 보세요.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성공한 것만 마지막 빼고 성공한 것만 해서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렇게 즐기세요.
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습니다. 잘 돌아왔어. 메들린, 정상에 도달했어? 응, 우리가 해냈어. 정말 엄청났어. 아름답지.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줄 몰랐지만 완벽했어. 궁극의 셀카를 찍을 수 있도록 내 스마트폰을 줬어야 하는 건데. 모두 안녕하세요. 당신이 왜 여기에 있지? 파티가 있다고 작은 새가 저에게 말했어. 새 초대장 정말 허벅 같아요. 하지만 원하지 않는다면 떠날 거예요. 여기 있어요, 오시로씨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당신의 호텔 밖에서 보는 것은 처음이네, 오시로. 나올 수 있어서 기쁘네. 메들린이 모은 딸기 전부를 파이로 굽고 있어. 아, 멋지네요, 메들린님. 난 그러고 나서 스트로베리 파이를 먹어본 적이 없어. 정말 맛있을 거야. 기대하지만 대단하게 굽는 실력이 있는 건 아니니까. 넌 내가 등산가가 <laughs> 아니라고도 말했어. 그랬지. 기대에 미칠지 모르겠어, 테오. 하지만 난 최선을 다했어. 어때? 맛이 어때? <laughs> 진짜 애플파이. 메들린, 이걸 구워줘서 정말 고마워. 그런데 이건 먹을 순 없어. 노력은 가상하구나. 당신은 좋은 음식을 즐길지 몰라. 내가 혼자 다 먹겠어. 그러지 않아도 돼. 허풍이었어. 뭐라고요? 그렇게 맛없었어? 2059, 7시간 32분. 미쳤어, 이거는. 여러분 저거보다 더 많이 죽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키보드만 좀 나을 거예요, 아마. 키보드만 훨씬 나을 거예요. 레알 키보드만 나을 거예요.